네, 늘 현장과 크게 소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통큰 강사 원혜민입니다.
현장의 센스와 위트를 담당하고 있는 sweet 강사 박소연입니다.
눈에는 총기, 얼굴에는 생기, 목소리에는 활기, 그리고 마음에는 온기와 열기를 가진 기찬 강사 이진입니다.
현장에 기를 뿜어드리는 기쁨 강사 김현경입니다.
우리는 현대자동차의 마스코트
CS 강사들입니다.
저희 CS 기획팀에는 총 15명의 강사가 근무를 하고 있고요. 판매, 서비스, 출고 등 다양한 고객 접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의 교육을 담당하고 있고, 그 외에 교육 컨텐츠 개발, 현장의 분위기 boom up을 위해서 CS 이벤트 등의 다양한 활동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딱딱하게 혼자 준비한 내용을 전달하기보다는 먼저 그들 곁으로 다가가서 눈을 맞추고 이야기를 듣고 함께 공감하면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교육을 진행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게 바로 저의 커뮤니케이션 노하우입니다.
저희 강사들이 강남 스타일을 패러디한 현대 스타일을 뮤직비디오로 만든 적이 있는데요. 아침 방송을 보시고 많이들 알아봐 주셔서 교육이 끝난 후에 말춤 배워보고 싶다 하는 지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점장님과 모든 직원이 함께 말춤을 같이 췄던 적이 있는데요. 아직 현대 스타일 확인 못 하셨다고요? 유튜브에서 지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그 프로그램 자주 보시나요? 그 개그 프로그램을 가만히 보면요, 카메라가 개그맨들을 비추다가 중간에 이동을 합니다. 바로 객석 방청객으로 이동을 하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방청객들의 웃는 모습을 보고 우리 시청자들도 따라 웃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면접관들을 미소 짓게 하고 싶다 하시면요, 면접장에 들어서는 순간, 활짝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웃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을 쌓으면서 자신만의 노하우를 개발하고 그 노하우를 열정적인 모습으로 표현해 주신다면 아마 다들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네, 현대자동차의 CS 강사가 되려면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나만의 끼와 개성을 살려 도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저희 15명의 강사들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